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아니 벌써 12월 실화인가요? 저는 진짜 집순이라서 밖에 정말 안 나가는데 약속이 너무 많이 잡혀버렸어요. Headache 와요. 그래서 이렇게 폭풍 쇼핑해왔습니다. 짜잔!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 옷은 연말 파티에 어울리는 옷으로 준비해봤어요. 살짝 한쪽만 내려오는 오프숄더 스타일을 선택했고요. 이게 도톰해서 좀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핑크톤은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모든 피부를 화사하게 밝혀주는 핑크라서 모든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이렇게 쫀쫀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타이트하지 않아가지고 팔뚝살 부각이 없을 것 같고 세로 골지여서 몸을 슬림해 보이게 만들어줘요. 어때요? 진짜 슬림해 보이지 않나요? 이 치마는 겨울 치마를 하나 사고 싶어서 무난한 블랙 치마를 선택해봤습니다. 기장은 160 기준 허벅지까지 떨어지는 기장입니다. 볼륨감 있게 떨어지거든요. 약간 골반이 없으신 분들한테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치마예요. 짜잔! 이 옷에 딱 어울리는 외투도 준비했는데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해봤는데 무스탕은 잘못 입으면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이 옷은 절개선이 있어서 부해 보이지 않고 아방하게 귀여운 핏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한 벌로 두 가지 스타일을 입으실 수 있어서 이렇게 스웨이드로 입을 때는 세련되고 단정한 스타일이라서 좋고요. 뽀글이로 입을 때는 귀여우면서 러블리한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부츠는 웨스턴 부츠 스타일의 부츠고요. 종아리도 더 얇아 보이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옷 입고 사진 찍으면 인생샷 나올 것 같아요. 이 원피스는 허리 라인이 높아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해줄 수 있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고요. 이게 세로 골지라서 슬림해 보이고 쫀쫀한 재질이라서 핏을 탄탄하게 잡아줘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내리면 오프숄더로도 변형해서 입으실 수 있어요. 포인트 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내려서 입으면 되고 단정하거나 편안한 스타일을 원하실 때는 올려서 입으시면 돼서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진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와인으로 이렇게 띵 하고 <laughs> 약간 스테이크 썰고 그럴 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옷은 팔뚝살이 고민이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게 통이 넓어요. 그래서 여기가 뭐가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다음은 이 원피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 롱부츠를 소개할게요. 뒤에 굽이 7cm여서 비율도 좋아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고 나가면 너무 추우니까 아우터를 걸쳐줄 건데 이건 핸드메이드 울코트예요. 이 코트는 롱코트치고 너무 무겁지 않아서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어요. 옆에 절개선이 있어서 슬림해 보이고 핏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진도 너무너무 잘 나오는 코디니까 꼭 이렇게 입어보세요. 띵!
이거는 리본 블라우스인데요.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이고 이렇게 한 번만 두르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리본을 오늘 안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이걸 빼가지고 스카프로 만들어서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객룩으로 입으실 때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회사 출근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그냥 플리츠 스커트 하나 입었는데도 꾸안꾸 느낌으로 회사를 갈 수 있으실 것 같고 원래 미디 기장 입으면은 다리가 좀 짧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제 하이 웨이스트 제품이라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비율이 좋게 보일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 이 치마가 자칫 잘못하면 너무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이 버튼 포인트 하나로 클래식하고 demure한 느낌을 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룩에 어울리는 자켓을 제가 픽해왔는데요. 짜잔! 이거 하나만 입어도 연말 느낌이 물씬 나거든요. 크리스마스 때 꼭 가야 되는 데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신세계 백화점. <laughs> 거기 앞을 가야 돼요. 딱 거기 앞에서 이렇게 입고 찍으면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은 제품입니다. 트위드 자켓이 입으면 막 뻣뻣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불편함이 없어요. 이게 약간 헤어리에서 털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뽀글이보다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이 주머니가 뭔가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넣어야 돼가지고 손을 넣기가 애매해요. 이 옷은 연말에 회사 끝나고 꾸꾸 느낌으로 약속 가기 좋은 코디일 것 같아요. 연말에는 또 소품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귀여운 제품들을 쏙쏙 골라왔는데 너무 예쁜 소라색 머플러입니다. 짜잔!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하늘색 컬러라서 너무 예쁘고 정말 폭닥폭닥해서 이 목도리 다 선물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귀여운 머리띠예요. 근데 이 원피스랑도 찰떡이어서 이 원피스 딱 크리스마스 때 꼭 입어야겠는데요? 아! <laughs> 이거는 바로 크리스마스 머리핀입니다. 이거 친구랑 둘이 이렇게 나눠 쓰고 사진 찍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너무 귀여워서 같이 구매한 캔들 워머인데요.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으니까 귀여움도 2배, 세 마리가 같이 있으면 3배. 오늘 소개해드린 연말룩들 마음에 드셨나요? 모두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고요. 보고 싶은 주제나 쇼핑몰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